화이팅!
열 좋았다.
아이 까비.
아, 마지막에 안 좋았다. 누가 심판이야?
저, 저랑 기현.
저 나와? 안 나온다며.
어?
확실하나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 샀어요 형. 형 산지 오래됐는데 얼마나 불참을 한 거야 형님?
나오는 거 하나 있고 안 나오는 거.
아니야 아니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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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나가 망가졌어.
맞아, 한 개가 더 망가졌어.
너 얼마나 불참한 거야?
아 몸이 안 풀리네.
호흡이 안 된다, 호흡이. 아, 오랜만에 뛰면은
그니까 아 어제 너무 늦게 잤어. 아니 어제 무슨 블랙라벨이랑 그 카이저스랑 어, 경기한 거 어제 경기한 게 있더라고.
경기한 게 있었어요?
아 발 발 발 발 발. 영훈이 라인 크로스.
그래 영훈아, 너 같은 하수가 그런 실수하는 거야.
<laughs>
보여줘.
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극딜 박아버리네. 기회가 잘 없긴 해.
맞아요. <laughs> 흔치 않은 기회라.
오, 찬스다. 찬스다.
아, 잘
아, 까비. 잘 봤다, 잘 봤다.
아이고. 블랙볼?
어, 정환이 형 수비 좋다. 보여줘, 보여줘. 예.
오, 잘 먹겠다. 잘 먹겠다.
오.
맛있게 먹겠다.
어, 하윤이 하이라이트 제조기. 보여줘, 하윤. 오,
보여주러 갑니다.
동이 비잖아 동이.
오, 그렇지. 야, 미다 좋다. 사라져, 안 받으면 사라져, 못 받으면 사라져.
팔 초!
오, 프로 하이라이트 메이커.
아.
하이라이트 반대는 뭐야?
그런 건 아무 말도 안 했죠.
그냥 개, 영상 안, 영상 안 찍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지. 다시. Oh yeah.
슛!
Oh yeah. Oh yeah.
아!
아.
아! 스텝 좋았네.
아니. 오.
야!
그렇지.
아 때렸어?
아, 내가 아는 이동이 모습 나왔는데.
배송사고.
이게 이동인데 원래.
오늘 뭐가 이렇게 덥지?
다시 더워졌어 근데.
근데 땀이 좀 금방 나긴 한다.
그렇지, 역시 정이.
다시 들고 나와, 들고 나와서, 들고 나와서 재현아. 들고 나와서 기다려. 그렇지.
다시 다시 다시.
다시 바꿔. 바뀌죠.
오 초! 아, 저. 아니, 뛰네. 아니, 안 뛰어가지고.
만기 씨.
오! 아! 동이 올라가지.
와. Let's go. 과연.
Nothing nothing nothing.
어.
어, 근데 형님 게스트 세 분 아니셨어요?
세 명 맞아요.
세 명.
한, 한 분 어디 계세요?
있어요. 지금 남
세 명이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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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세 분이구나.
세 명.
그렇지. 찬스다. 오, 예. 그래, 오이. 아, 까비.
팔 초!
좋았다, 재현아, 좋았다. 빨리 영웅 줘야지. 빨리 영웅 찾아야지. 아유, 찬스, 찬스인데, 찬스인데.
쏘자 영훈아.
Good shot.
야.
장여후이.
빨리 딱 서있구만.
여기 저 완전 저득점이야.
오, 윤갈.
지니어스.
오, 수비 뭐야?
아! 오우 씨.
외로운 남자. 십 초!
타임 타임. 만들어줘, 만들어줘, 하이라이트 만들어줘.
팔 초! 오 초! 시간 없다 영훈아!
오, 동이.
삼 초!
하필 동이야.
아이고.
아야. 줬더니 동이야.
줬더니 동이야. 아니, 아니 동이 삼 점 쏘잖아. <laughs> 아니 뭐 쏴 보면 되지. 결과로 결과로 보여주면 되지.
들고 나와야 된다고, 재현아. 들고 나와야 된다고. 들고 하면 안 된다.
가자 가자.
오!
오. 섹시.
오 씨.
오예.
오 씨. 풍보인데?
좋다, 좋다, 좋다. 한 번 더.
<laughs>
역시 수비야. 수비로 경기를 풀어서 하는 거지. 영재, 영재 한 번 됐다.
아, 근데
나이스.
어, 어, 수비 좋아. 어, 수비. 어, 동이, 동이. 어, 동이. 불안해.
오 초!
어, good D. 만기, 만기.
아,
아, 시즌 노출 안 통하죠.
어떻게 했어?
예.
와!
아, 아깝다. 멋있었는데.
까비.
아, 론도 될 수 있었는데.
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 열.
아, 어.
오호.
이야!
오.
이야!
화이트 좀 불안한데 지금.
와, 예. 까비, 까비. 템포 존나 빨라. <laughs> 결정력이 안 좋았는데.
템포는 존나 빨라.
템포 존나 빨라.
근데 사 점 났어.
서로 다른 점. 오!
와!
파울? 파울이죠?
음, 나 오르기 전에 파울했나 보네. 약간 건호가 하윤이만 보면 약간 죽일라 그래. <laughs> 약간 약간 맛집 맛집 상성 잡혀가지고.
이게 벗이야. 제 나이도 철학을 파악을 못했구만, 저 자식은. 들고, 들고 나와, 제가 들고 나오라고. 들고 나와, 그렇지.
팔 초!
와! 보 보여줘버리잖아.
백번 누르는데 클린 들어갔어. 잡았어.
영재 형이 바로 도발하니까 그냥 넣어버리네.
예. 예.
원샷 원샷. 어우.
야, 멋있다. 공팔학번 선배를 앞에 두고.
싸가지 없긴 하네요.
<laughs>
공 그러시는데요? 공구라고 이렇게 하시는데.
아,
약간 엠에스지.
영훈이가 일, 오니까.
십육. 여덟 아홉.
칠 년 칠 년?
아, 궁금면은 그지.
근데
예.
십 초.
학교 다닐 때는 일곱 살이 엄청 컸는데.
예.
오!
아. 깨비 깨비.
오 초, 오 초, 오 초 남았다. 이. 야야, 영재
무브는 좋았는데.
어우.
삼, 이, 오!
과연 타임.